하와이 sunset 라이브입니다. 오늘은 sunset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며 한국 일요일이네요. 한국 일요일 바닷가 나왔는데 아니 지금 해가 내려오는 순간 구름에 좀 가린 것 같긴 한데 네, 여러분 바닷가 힐링 라이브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나와 있고요. 아름다운 바다. 오늘은 sunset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며 바닷가 라이브. 항상 라이브 키면 sunset 시간 맞추기가 힘들었는데 조금 전까지 sunset 해가 보였거든요. 지금 내려오는 게 잠깐 구름에 가린 것 같아요. 언젠가 또 sunset을 볼 수 있을까? <laughs> 오늘 보기를 바랍니다. Sunset. 저쪽에 보이는 게 지금 sunset spot인데 힐링합니다. 또 요즘 이런저런 일들도 많았고 또 우리 여러분들은 가오님 오셨네요. 가오님 오셨는데 집회 다니시느라 또 힘드셨고 잠깐 힐링하시라고요? 가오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와이 sunset 바닷가 힐링 라이브 잠깐 킵니다. 비행기도 지나가고 있네요. 화면에 보이나요? 네, 우리 통계님 반갑습니다. 우리 타무르님 일요일 어떻게 보내고 계실까요? 일요일이셔서 제가 잠깐 바닷가 힐링 좀 해드리려고요. 리라님 모두 모두 happy Sunday입니다. 황강선님도 어서 오시고요. 여러분 제가 또 sunset 라이브에 도전을 할게요. 오늘 볼 수도 있는데요. 조금 전까지 해가 저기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 밑에 구름에 가렸어요. 아유, 제가 오늘 아주 멋진 sunset을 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sunset 보시고 소원도 빌으시라고 <laughs> 했는데 sunset은 50대 50이네요. 저 구름이 다 걷힐까 모르겠네. 그러고 바닷가예요? 예, 여러분. 타무르님, 파도 소리 좋나요? 제가 슬리퍼 신고 나왔는데 한번 저쪽 좀 조용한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each에 사람이 많고요. 지금 제가 한 저녁 6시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요즘에 해가 빨리 집니다. 네, 아이고 우리 타무르님, 맨해튼님, 리라님. 풍경만 보아도 파도 소리, 아이들 소리 힐링입니다 하셨네요. 네, 우리 여러분들 일요일이시니까 힐링하시라고 제가 켰고요. 그리고 저렇게 지금 sunset 지금 보여드리려고 켰습니다. 네, 하와이 맨하탄이 welcome to Hawaii죠. 이렇게 sunset 보시라고 제가 켰는데, 아우, 해가 저기까지 아주 멋있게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보이시죠? 근데 저 밑으로 저기 구름이 많으니까 구름에 지금 가려서 완벽한 sunset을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바닷가 좀 보시죠 뭐. 아이고 규린이 똥규 방규님 어서 오십시오. 좋은 일 하시네요. 주님께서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God bless입니다. God bless. 우리 리라님 항상 또 힐링하시는 거 좋아하시는데 잠시 저랑 바닷가 힐링하시죠. 우리 리라님 힐링하십시오. 타무르님, 메나타님, 규린이 똥꾸깡꾸님 모두 힐링하시고요. 이 뒤쪽으로는요. 아이고 차가워. 발 젖었다. 저기 뒤쪽으로는 이렇게 호텔 리조트입니다, 여러분. 네, 호텔 리조트도 우리 또 잠시 Sunday에 바닷가 힐링 한번 할까요? 아이고 우리 도른자님, 제가 저 머리 염색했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머리 염색한다고 말씀드렸죠? 세상에 뭐가 이렇게 바빴는지 염색할 시간이 세상에 한 달이 더 지났더라고요. 아이고 저 오늘 토요일이어서 염색하고 집에 가는 길에 바닷가 잠깐 서서 저는 토요일이지만 여러분들은 일요일 감성 좀 살려드리고 싶었어요. 네, 우리 도른자님, 아 도른자님, <laughs> 아, 왜 도른자로 왔지? 하시네요. 괜찮아요. 도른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지금 sunset 보려고 이렇게 다 앉아 있습니다. Sunset 보려고 앉아 있고요. 네, 뭐 이런 풍경이죠. <laughs> 도른자님, 멀로 오셔도 반갑습니다.
한국은 너무 추우니까 겨울 바닷가일 텐데, 그쵸? 아이고, 저 지금 발 다 젖었어요. 한국은 너무 추우니까 겨울 바닷가일 텐데, 저 여기는 또 사계절 여름이니까, 그죠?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한국에 있으니까 또 못해서 아쉬운 것들이 많죠, 여러분. 그래도 저는 또 하와이에 있으니까 제가 또 이렇게 하와이 좋은 곳 함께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 네. 혹시 뭐 여기가 와이파이가 바뀌어서 미국은 아시죠? 와이파이가 이렇게 한국처럼 좋지 않거든요. 화면이 깨지거나 이러면 말씀해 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잠시 바닷가에서 인사드리고 힐링하시고 <laughs> 오늘 맨하탄이 일요일 회식이신데 예, 그래도 봬요. 귀팅. 예, 이따 본방에서 뵙겠습니다 하시는데 오늘 제가 6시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일요일 방송. 아, 그리고 내일은 방송 없을 거예요, 여러분. 저도 회사 신년회가 있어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리라님. <laughs> 네, 도른자님. 저번 주에 특히 바빴어요. 예. 저 맨날 신년회 준비하느라고 또 늦게 들어와가지고 그랬네요. 저번 주에 계속 6시 막 반 이렇게 켰네요. 오늘은 6시 키겠습니다, 도른자님. 네. <laughs> 여러분, 제가 잠시 눈 감고 쉬세요. 저도 잠시 여러분들과 이렇게 힐링하고 요즘 또 다들 말씀은 안 하셔도 마음 복잡하시죠? 다들 말씀 안 하셔도 마음 복잡하시고 하신데 이렇게 잠시 또 힐링하시면 힐링하는 라이브 또 켜드립니다. 네, 도른자님, 물이 차갑진 않아요. <laughs> 아이고, 또 한국은 여름 되면 휴가, 여름 휴가로 바닷가도 많이 가시고. 근데 우리 도른자님께서는 부산에 사시니까, 도른자님. 부산에 계시니까. 그쵸? 지금 리라님이 말씀하시네요. 부산도 좋잖아요, 도른자님 하시는데. 아유, 부산 좋죠. 좋죠.
한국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막 미국을 와서 살려고 산 사람은 아닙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삶이 미국에서 살게 돼서 살게 된 건데 저는 뭐 어디 가도 complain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텍사스도 좋았고 캘리포니아도 좋았고 하와이도 좋고 오레곤도 좋고 다 좋은데 한국이 좋습니다. <laughs> 이 좋은 나라, 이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그죠? 잘 지켜야 할 텐데. 이제 sunset은 지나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sunset이 지나가면 미국은 금방 어두워집니다. 우리 리라님 바다 보고 싶으세요? 그러면 다 대구에서는 바다 보려면 어디로 가셔야 가장 가깝나요? 제가 지금 한 10분 정도 켰는데 이게 잠깐 잠깐씩 지나가면서라도 아니면 뭐 어디 모임에 가서라도 잠깐씩 라이브 켤게요, 여러분. 제 방송 꼭 구독이랑 알람 좀 해주시고요. 타무라님 하와이 바다가 또 어느 지역에 따라 틀려요. 뭐 북쪽이 파도가 셀 때가 있고 남쪽이 파도가 셀 때가 있고. 근데 여기는 호텔 리조트여서요. lagoon이라고 여러분. lagoon이라고 이렇게 저쪽 앞쪽으로 보면 이렇게 파도를 막아놓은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 잔잔하고 좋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 뒤쪽으로 보면. 그렇죠, 리라님. 저도 사실 아무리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도요. 제가 좀 뭐 무슨 일이 있고 해도 좀 긍정적일 수 있는 이유도 금방 잊어버려요, 제가. 그게 인제 이렇게 한번 하와이 해변가 쭉 드라이브 하거나 바닷가 나와서 잠깐 앉아있다 가고 이러면 또 그렇게 스트레스 담아놓을 일도 없더라고요. 평화로운 하와이. 우리 대구에서는 포항이나 감포해수욕장으로 가야 되는군요. 오케이. 우리 리라님도 좋은데 힐링 많이 하시니까. 그죠, 여러분? 이제 밤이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스프링 그랜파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 참 우리 한동훈 대표님 그거 보셨죠? 영상 하나 올리신 거 보셨죠? 예, 다 보셨을 것 같은데 보시고 그 중간에 보면 그 하이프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이고, 또 영상 보니 이런저런 많은 생각이 들고 이런저런 일들이 지나갑니다. 네, 스프링 그랜파더님께서는 제주도시군요. 저는 하와이입니다. 아, 네, 우리 도른자님 그 영상 얘기하지 맙시다. 아, 나 맞다. 나 지금 바닷가 힐링하러 나왔죠. <laughs> 네, 그래요.
그렇고 제가 뭐 이상한 말 쓰셔도 웬만하면 차단은 안 하겠습니다. 힐링 라이브니까 여러분 힐링 라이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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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라이브. 금방 어두워지죠, 여러분. 네, 우리 스프링 그랜파더님 반갑습니다. 스프링 그랜파더님이시네요. 제주도신데 저는 하와이입니다. 오아후 섬이어서요. 오아후 섬이 딱 제주도만 해요. <laughs> 제가 있는 섬은 하와이 오아후 섬인데 와이키키 아시죠? 와이키키 있는 섬인데요. 저기 우리 스프링 그랜파더님께서 계시는 제주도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타무르님 파도가 잔잔하죠? 파도가 잔잔하죠? 네. 여기 하와이에 서핑 많이 하니까 여러분 서핑. 파도가 굉장히 강할 땐 굉장히 또 강합니다. 예. 와이키키도 가고 싶고. 네, 리라님 제가 사는 곳이 거기예요. 와이키키. 제가 살고 있는 것이 그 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와이 여행 간다고 하시면 그냥 하와이인 줄 아시는데 하와이에 섬이 여러 개가 있어서 다른 데로 이렇게 많이들 가세요. 하와이 다른 데로 많이들 가시고 마우이 섬도 가시고 빅아일랜드도 가시고 근데 저는 오아후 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비밀이 있는데요. 저기 비밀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딱 도착하자마자는 해가 저쪽 위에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방송날 오늘 별로 준비도 못하고 그냥 일단 켰어요. 해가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께 선셋 보여드릴 수 있겠다 했는데 딱 이렇게 더 내려오니까 저기 구름에 가려서 해가 또 안 보였어. 아, 우리 도른자님께서 질문 있습니다. 하와이에 허리케인이나 태풍도 옵니까? 화산은 많은데. 제가 사는 오아후 섬은 화산이 없고요. 지금도 화산이 계속 활화산이에요. 저기 빅 아일랜드 다른 섬이에요, 도른자님. 그리고 허리케인 시즌 있죠. 허리케인 많이 옵니다. <laughs> 태풍 많이 옵니다. 네. 태풍도 많이 와요. 예. <laughs> 네. 우리 리라님 조카분이 하와이 계시구나. 아, 미국 계시는 것 같아. 그죠? 조카도 보고 갈 때 꼭 갈게요 하셨고, 우리 도른자님 따님께서는 지금 이제 네, 캐나다 갔다가 미국으로 오시니까 캐나다시네요. 아유, 또 하여튼 그 나이 때, 뭐 20대, 딱 이 나이 때 해외여행 많이 해야 된다는 소리 듣고 저도 많이 시도를 했었었는데. 스프링 그랜파더님 자주 봬요. 네, 여기 시간은 1시 26분이에요 하셨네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보다 제가 5시간 더하기 플러스 5시간 하시면 되니까 저는 지금 6시 26분이군요. 네, 한 4분 정도 더 하고 방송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또 이제 금방 어두워져요. 그리고 스프링 그랜파더님 오늘 처음 구독하셨으니까 제가 저녁 6시에 라이브 하거든요. 그게 제 정규 방송이에요. <laughs> 본방송이라고 하시더라 아까 메나타님께서. 본방송 6시니까 6시에 뵙겠습니다. 가끔 방송이 없는 날도 있지만 거의 매일 저녁 6시에 합니다. <laughs> 네. 역시 어삼님 자녀군요 하셨어요. 오, 캐나다 도착해서 첫 번째 보낸 사진이 테슬라 자동차였어요? <laughs> 네네네. 테슬라 좋죠. 테슬라 좋죠. 아이고, 우리 LA에서 도토리 후니 TV님 어서 오십시오. 후니님, 하와이 바다 잠깐 보십시오. 후니님, 오늘도 선셋 못 봤어. <laughs> 선셋이 잠깐 저 구름에 가려가지고 제가 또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도토리 후니님, 저기 해가 지니까 또 금방 어두워지네요. 네. 아이고, 우리 초이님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초이님, 저는 잠깐 또 저녁 먹으러 여러분, 초이님 잠깐 여기 바닷가 나왔습니다. 네. 아, 캡틴 KR님, 어머, 안녕하세요. 캡틴 KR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하셨네요. 우리 옥자님 반갑습니다. 목소리 미인이시네요 해주셨네요. 제가 얼굴 보여드릴까요? <laughs> 얼굴 보여드리시면 다 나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저 저녁 6시가 본 방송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해주시고. 어? 어? 잠시만요. 네, 저 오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 염색했어요, 드디어. 염색했습니다. 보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직 지금 염색해서 조금 어색해요. 도른자님, 저 이렇게 염색했어요. 네. <laughs> 오늘 이러고 잠시 미용실 다녀왔어요. 네, 미용실 다녀왔습니다. 네. 잠깐 방송 끌려 그랬는데 또 <laughs> 들어오셔 잠깐 좀 키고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일요일 있죠? 전 아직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시간보다 5시간 더 빠르지만, 5시간 더 빠르지만 저는 5시간 더 빠르지만 저는 하루가 늦어요. 저는 지금 토요일 저녁 6시 반이고요. 여러분들이 일요일이셔서 우리 일요일 감성 여러분. 아, 초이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 오늘 염색했어요, 초이님. 네. 좀 티 나죠? 염색 바로 한 티 나죠? 오늘 염색하고 왔습니다.
아직 머리는 아직 못했고요. 이제 이따 방송하려면 여기서 화장 좀 더 고치고 하는 거죠. <gasps> 우리 리아님 부산 다녀오신다고요? 잠깐 저기 앉아볼까? 아니 내가 지금 방송 라이브 켰는데 30분도 안 하고 끄면은 30분도 안 하고 끄면 예의가 아니죠 또. 아니 또 오늘 반가운 캡틴님 오셔가지고 캡틴 KR님 제가요 요즘에 맨날 미국 동부 시간 너무 너무 저기 또 어디죠? 너무 새벽 시간에 켜니까 우리 미국에 계신 분들을 못 봬요. 제가 요즘 한국 시간 저녁 6시에 매일, 매일 라이브 하거든요. 네. 우리 리라님 대구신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저 잠깐 저기 좀 걸어갈게요. 그렇죠. 또 라이브 켰는데 30분도 안 하고 끄면 또 안 되겠죠? 어머, 우리 리라님. 도저히 바다 봐야지 안 되겠네요 하셨네요. <laughs> 네. 사람과 사람 사는 세상님 어서 오세요. 니가 가라 하와이. 네, 그래서 왔습니다. 하와이 바닷가 여러분. 저기 대구에서 부산 가시면 얼마나 걸리나요? 아, 우리 캡틴 케이알님, 네, 쇼츠는 보고 있으시구나. 아이고, 요즘 바빠서 쇼츠도 못 올리고 라이브만 노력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도 신년회 준비하느라고 계속 집에 늦게 들어오고 이래서 방송도 좀 늦게 키고 그랬었죠. 대구에서 부산이 30분 걸리나요? 자, 여러분. 위로 올라왔고요. 리라님 지금 바닷가도 갈 준비 바로 하시네. 리라님, 제 요즘에 리라님께서 리 하라고 그래갖고 리 자주 하고 있어요. <laughs> 청도 거쳐서 가면 1시간 20분. 와, 리라님도 성격 그러시구나. 바로. 우리 리라님도 한번 생각하시면 바로 하시는 스타일이시군요. 네, 우리 아까 계속 계셨던, 아직도 이 해의 기운이 좀 있긴 해요. 뒤로 보면. 네, 리 하라 그러셔서 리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제가 방송할 때는 <clears throat> 좀 색깔이 있는 립스틱을 발라요. 왜냐면 화면에 웬만한 누드 립스틱은 너무 애가 붕 떠 보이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그 생각 못하고 <laughs> 립스틱을 못 바꿔 발랐네. 네. 내가 너무 오늘 염색까지 해가지고 여러분, 염색까지 해가지고 애가 너무 하얘 보이네요. <laughs> 여러분, 나 지금 나무 밑이다? 나 잡아봐라 뿅.
멋있죠? 나무 밑에 지나왔거든요. 왠지 영화 같다. 잠깐만. 나무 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어머, 이 나무 되게 예쁘다. 어머, 이 나무, 어머, 이 나무요. 우산나무인가 봐요. 이 안에 들어왔더니 우산 같아요. 어머, 되게 예쁘다. 여러분. 이것 보세요. 이거 진짜 우산나무다. 이것 봐요. 이쁘다. <laughs> 몰랐네. 저 안에 들어가니까요. 저 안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부산역 앞에 본전 국밥 가시라는데? 그랬고, 온도가 오늘은 그렇게 덥지 않아서 80도 미만이었어요. 아버지 모시고 다녀. 우리 리라니 효녀, 효녀. 너무 좋아요. 우리 사람 사는 세상님께서 미국 사람입니까? <laughs> 미국 사람이긴 합니다. 미국 사람이긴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laughs> 네. 험벌 로페즈 오셨네요. Hello, hello. Welcome to my channel. Hawaii life. Enjoy Hawaii life. 여러분, 대변 해수욕장이나 일광조 들어본 것 같아요. 저기 너무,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뻤어요. 저 우산나무. 또 이러면서 또 해변가에서 잠깐 걸어 나왔고요. 또 잠깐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려고. <laughs> 국밥 먹고 싶어요. 우리 타무르님은 거기 있잖아요. 저기 경기도시니까 또 부산이랑 대구 이런 감성보다는 그죠? 아이고, 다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저 라이브 키기 전에 이것저것 뉴스 보고 이러고 우리 아름다운 대한민국 다 잘 될 겁니다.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모두 다 응원해 드립니다. 제가 여기 산책길 보여드리고 산책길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제가 맨날 뭐 산책하고 와요 뭐 이런 것도 좀 카메라 돌려볼게요. 리라님, 도른자님, 타무르님 모두 즐거운 일요일 저녁 되시고요. 잠깐 이렇게 산책길이 좋죠? 이렇게 바닷가랑 맞닿은 여러분, 바닷가랑 맞닿은 산책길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요. 평화롭고 좋죠. 그래서 Welcome to Hawaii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우리 하와이에서 꼭 뵙고요. 오늘은 또 잠깐 라이브였습니다, 우리 여러분. 여러분 모두 좋은 시간 보내시고 이따가 한국 시간 저녁 6시에 뵐게요. 파라다이스 맞아요. 캡틴 K님 잘 지내시죠? 우리 캡틴 K님은 동부에서 몇 시쯤에 주무시나? 제가 미국 친구님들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 미국 교포님들. 요즘에 미국 교포님들을 못 뵙네. 캡틴님 자주 봬요. 오늘은 제 시간 11시니까 동부 시간으로 새벽 4시구나. 아이고. <laughs> 너무 늦어서 예, 혹시 일찍 일어나시면 돼요? 캡틴 K님 방송 음악도 듣고 재밌으니까 오세요. 네. 그리고 태양이님 니가 가라 하와이. 네, 그래서 하와이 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시간 되시고 이따가 6시에 봬요. 저 어두운데 막 사람들 놀고 있네. 여러분 이따 6시에 봬요. 모두 즐거운 하와이 힐링 라이브였습니다. 리라님 바닷가 가시면 사진 좀 보내주세요. <laughs> 안녕 여러분. Bye. 하와이 라이브였습니다.